네, 오늘 코플루언서의 주인공으로 또 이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fanC 프로젝트 대표 이동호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팬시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프로젝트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fanC 프로젝트는 약 한 3년 전에 좀 출시했고요. 예, 그 fanC 토큰은 이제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유틸리티 토큰은 이제 생태계가 결합되어 있죠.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생태계 파트너사는 이제 셀러비라고 업력이 한 6년 된 숏폼 플랫폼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저희들이 이제 fanC 프로젝트는 이제 그 셀러비에서 돌아가는 여러 가지 그 리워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뭐 Watch to Earn이라든지 Create to Earn이라든지 이런 쪽에 저희 이제 fanC 프로젝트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셀러비에서 이제 그 운영하는 어떤 뭐 광고 프로그램이든지 또 여러 가지 뭐 콘서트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팬시로 결제하는 어떤 요렇게 서로 이제 양사 간의 윈윈하는 프로젝트로 저희들이 현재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팬시는 빗썸 원화마켓에도 상장이 돼 있는 규모가 있는 프로젝트이죠.
네.
여기에서 이제 KRWIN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셨다고 하는데 KRWIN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지금 이제 요즘 뭐 워낙 좀 뜨거운 화두 아니겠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그런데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통화지 않습니까?
네.
결제 통화. 예, 이제 그 블록체인 상에서의 on-chain 상에서의 이제 그 결제 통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한 세 가지 정도가 굉장히 이 사업의 성공의 어떤 큰 요건이 된다고 봅니다. 첫 번째가 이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성.
네.
왜냐하면 통화를 관리하는 그 서비스다 보니 이 통화, 이 스테이블 코인, 이제 뭐 on-chain 상의 통화라고 얘기하면은 이거를 구매하는 어떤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급하는 이 재단의 그 신뢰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국내 선도의 이 블록체인 관련된 가상자산 관련된 선도 법률사무소 발언하고도 저희들이 이제 업무 제약을 했고요.
네.
그래서 계속 어떤 감독 규정이라든지 어떤 법적인 계속 조언을 계속 받을 예정이고, 앞으로 이제 그 법안이 이제 발효가 되면 거기에 또 정확하게 맞춰서 사업 구조를 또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통화다 보니까 이 수탁기관, 이 수탁 기간이 되게 좀 중요하거든요.
네. 네.
예, 이 준비금을 스테이블 코인을 팔아서 들어온 이 현금 준비금을 누가 관리하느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관리하느냐 또 굉장히 또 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래서 그 부분도 저희들은 이제 아직 뭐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제 국내 그 유수한 그 운용사 쪽을 이제 수탁 서비스 업무제를 이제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하나 있고요. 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이 사업의 성공은 세 가지라고 봐요.
네.
프로젝트의 신뢰도, 그리고 확장성, 그리고 현실성입니다. 암만 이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구현을 한다 하더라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 쓰일 데가 없으면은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그쵸. 네.
그렇죠. 과연 현실적으로 쓰일 곳이 있느냐, 그리고 얼만큼 그게 확장성이 있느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서 저희들은 어떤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하고는 달리 저희들은 그 외국인 대상으로, 예, 저희들의 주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하는 타겟층을 그 외국인 대상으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들한테 굉장히 현실적이고 편리한 그 송금 서비스, 그리고 K 컨텐츠와 관련된 결제 서비스, 이쪽으로 저희 그 프로젝트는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이 이제 굉장히 특화되어 있고, 그리고 이 시장은 이쪽에 업력이 있지 않고서는 이제 진행할 수 없는 비즈니스 모델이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팬시는 지난 3년 동안 이 아시아 시장을 굉장히 꾸준히 개척하고 성장시켜 왔거든요.
네.
이 자원을 저희 스테이블 코인 비즈니스 모델에 이제 접목시켰다는 데 의의가 좀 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성공 요인 크게 세 가지 있다 말씀 주셨고요.
네.
신뢰성, 확장성, 그리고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현실성이 필요하다.
현실성 맞습니다.
근데 fanC 같은 경우는 이제 문화 콘텐츠를 좀 기반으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례들을 만들어가고 있다 설명을 주신 것 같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좀 문화 스테이블 코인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해봐도 괜찮겠죠?
그래서 저희들은 그렇게 지금 모토를 잡고 있습니다.
네.
우리 그 KRWN 스테이블 코인은 문화 기축 통화로 좀 키우고 싶다.
문화 기축통화. 네.
그래서 문화 기축 통화가 뭐냐? 해외에 K 콘텐츠 그리고 한국에 관심이 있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래서 송금도 될 수 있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한국에는 굉장히 많은 그 아시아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런 분들이 본국에 돈을 붙이는 그 프로세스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쵸. 네.
이런 것을 저희들이 이 KRWN 이 스테이블코인 서비스를 제공해서 아주 편하게 그리고 굉장히 그 저렴한 비용으로 본국에 그 송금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인프라를 구축할 겁니다.
오.
그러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아시아의 주요 국가의 거래소에 저희 KRWN 스테이블 코인을 상장시키는 겁니다.
그러게요. 네.
근데 저희는 그동안 fanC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 동남아시아의 주요 국가의 그 거래소와 굉장히 오랫동안 그 비즈니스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우리나라의 필리핀 노무자도 꽤 많거든요. 네. 근데 필리핀의 최대 거래소가 이제 코인스피에이치라고 있어요.
네.
네, 저희 팬시는 이미 거기 상장되어 있고요. 오랫동안 비즈니스를 했고 이번에 저희 그 KRWN 그 스테이블코인 프로젝트를 필리핀과 관련해서 어떠한 그 용도로 우리가 접목시킬 수 있는지 송금 부분이 있고요.
네.
또 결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모델에 그 동의를 해가지고 또 굉장히 흔쾌히 당했고 여러 다른 뭐 베트남도 있고 태국도 있고 인도네시아도 있고 저희 팬시가 그 기존의 그 사업적인 관계를 가졌던 그 거래소에 저희들이 다 상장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나라에 계신 분들 혹시라도 한국에서 일을 하시면 그 본국에 송금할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왜 문화 기축통화냐? 저희 이제 그 이 지역의 분들이 또 코리아 컨텐츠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쵸.
굿즈가 됐든 뭐 콘서트가 됐든 뭐 여러 가지에 그거의 어떤 그 굉장히 편리한 결제 수단으로 또 우리 KRW인을 제공할 겁니다.
네.
그래서 요런 방향성을 가기 때문에 저희들은 감히 이제 저희 KRW인은 굉장히 글로벌하게 굉장히 차별화된 문화 기축 통화로서 지금 저희들이 사업적인 그 지향점을 잡고 있죠.
네. 아, 그렇군요.
네.
단순히 어떻게 보면 콘텐츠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서 이게 통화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발판을 마련을 하고 있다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 이런 문화 기축 통화라는 게 어떻게 보면 KRWN, 팬시가 최초의 사례일 수 있지만 언제든지 제2, 제3의 후발주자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들이 시장에 나오게 됐을 때 그래도 KRWN이 가져갈 수 있는 차별점 같은 게 또 따로 있을까요?
예상치 못한 어려운 질문이신데.
<laughs>
<laughs> 일단,
네.
이거는 비즈니스 모델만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모델이 현실화되기 위해서 관여하는 파트너들이 있습니다.
그쵸.
거래소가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컨텐츠 이제 제공해주는, 예를 들어서 K 컨텐츠는 누가 제공해주겠습니까? 우리나라들 굴지의 기획사들입니다.
엔터테인먼트? 네.
엔터사들.
네.
그들하고 relationship이 있느냐?
그쵸.
그렇죠. 그리고 그 컨텐츠를 소비했던 업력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지만 <laughs> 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냥 우리 이 모델이 있으니까 해볼래 하면은 그거는 현실적으로 제가 아까 세 가지 중에 현실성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네.
근데 저희들은 fanC 프로젝트를 진행해 오면서 또 우리 그 팬시의 그 ecosystem 파트너인 그 셀러비를 통해서 이러한 많은 그 해외 그 아시아 쪽 중심의 거래소들, 그리고 국내 굴지의 엔터 그 기획사들하고 계속 협업을 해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들이 진행하려고 하는 이 KRWN 이 스테이블 코인이 문화기축통화로서 진행할 수 있는 현실성이 높기 때문에 이것이 모델만 갖고 들어와서는 이 시장에서 과연 내가 존재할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은 저희 쪽에서는 조금 회의적으로 봅니다.
네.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왔던 또 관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 번에 또 넘어서긴 어려울 수 있다 말씀을 주셨고요.
네. 그렇지요. 그렇지요. 네네.
자, 일단 셀러비를 중심으로 나온 유틸리티 토큰인 fanC, 그리고 여기에 KRWN까지 이 세 가지의 플랫폼과 토큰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그럼 이해를 하면 될까요?
그렇죠. 일단은 시발점은 아마 이제 셀러비가 될 것 같습니다. 셀러비가 이제 지금 이제 fanC 프로젝트하고 연관돼서 이제 여러 가지 뭐 watch to earn이라든지 뭐 create to earn.
네.
그 뜻은 뭐냐면은 컨텐츠를 제공하는 크리에이터들, 컨텐츠를 소비하는 그 유저들, 이들한테 이제 <clears throat> 기여도에 따라 인센티브를 주는 게 이제 팬시가 했던 역할인데, 이걸 좀 더 현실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으로 저희들이 이제 관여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조금 저희들이 기대하는 거는 그 어떤 팬시의 참 셀러비의 유저에 대한 크리에이터에 대한 충성도는 훨씬 높아질 거고, 네. 그러면서 팬시는 상승 자금을 일으킬 거고, 뭐 어떤 이러한 모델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어떤 수익금을 팬시의 buyback으로도 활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fanC, KRWN, 셀러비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지금 모델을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고 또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네.
그렇다면은 앞으로 계속해서 확장성 측면에서도 우리가 좀 기대할 부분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향후 이 fanC, KRWN 그리고 셀러비가 그리는 글로벌 확장성은 어디까지일지도 궁금한데요.
네.
그리는 청사진 있으실까요?
네. 저희 모델의 중요한 축 중에 하나는 그 관련 어떤 외부의 그 신뢰도 있는 규모의 파트너들하고 계속 협력하는 겁니다.
네.
계속 협력을 하는 겁니다.
세 가지 지금 큰 그 파트너사 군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래소입니다.
음.
저희 잘 아시겠지만 여담이지만 USDT 테더가 왜 이렇게 성공을 하고 자리를 잡았느냐. 그걸 말씀을 드리면은 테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초기에 공격적으로 모든 거래소에 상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좋았죠.
네.
네네. 그래서 어떤 그러한 부분이 하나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그 글로벌 거래소의 어떤 그 파트너십이나 상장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이다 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컨텐츠를 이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업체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뭐 기획사도 있을 수 있고, 그 뭐 OTT 플랫폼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이제 그 K 컨텐츠와 연관되어 있는 어떤 그 컨텐츠 플랫폼들 이런 데하고 계속 공격적으로 이제 제휴를 해 나갈 겁니다. 그래갖고 저희 KRWN이 그 플랫폼에서 결제 시스템으로 쓰여질 수 있게끔 저희들이 할 것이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금융 쪽 파트너입니다. 금융 쪽. 예, 저희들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여러 가지 수익 모델이 있지만 그 중에 큰 축이 이제 탈중앙 금융 아니겠습니까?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 신뢰도 있는 이제 이쪽에서 이제 볼트라고 해가지고 뭐 에이블이 됐든지 여러 가지 이제 파트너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저희들이 이미 보도가 됐지만 이제 미국의 굉장히 그 큰 이 블록체인 투자사인 그 도미너리하고도 파트너십을 저희들이 이제 좀 진행을 추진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DeFi 파트너들을 또 많이 해서 저희 그 KRWN 유저들이 굉장히 그 신뢰도 있는 굉장히 유용한 그 DeFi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끔 하는, 그래서 저희들이 궁극적으로는 아시아에서 시작해서
음. 네. 음.
금융을 미국에서 현실화시키고, 그 다음에 좀 더 확장된 두바이를 중심으로 한 중동까지 펼쳐지는 이런 확장성을 갖고 그에 필요한 파트너십을 계속 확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아까 그 모두의 그 신뢰도 부분에 대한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이 KRWN 프로젝트 이런 스테이블 코인은 그 대외 신뢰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100% 준비금을 100% 가져갈 계획입니다.
네. 음.
네, 1대1 pegging을 하지만, 그리고 저희들이 저희 그
네.
해외 그 모든 유저들이 신뢰가 쌓일 만큼, 그래서 만큼은 저희들이 그 준비금 자체를 뭐 어떤 재투자하는 뭐 어떤 뭐 MMF나 이런 데 투자 않고 다 100% 준비금으로 가지고 있는 이렇게 저희들은 운영을 할 계획으로 있거든요. 그 부분은 이제 그 언제든지 100% 상환을 필요할 때 상환시켜 드릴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뭐 미국을 넘어서 중동까지 쭉 확장해 나갈 어떻게 보면 문화 기축 통화에 대한 새로운 역사를 쓰는 KRWN fanC 이동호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